디테일이 퀄리티다. 안녕하세요, 주간부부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니스만 비숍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해서 카라반 살롱에서 처음 선보이고 있는 Arto 차량인데요. Arto 88과 Arto 78 차량이 이번에 출시가 됐는데, 카라반 살롱에서도 정말 인기 좋은 브랜드이자 이번에 리뉴얼해서 출시된 차량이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서 촬영하기 사실 쉽지 않은데, 외부 한번 둘러보고 실내는 88 차량만 한번 들어가서 안쪽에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방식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Niesmann Bischoff은 하이머 그룹에 속해 있는 럭셔리한 차량을 만드는 제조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정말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는 회사라서 제 채널에서 Niesmann Bischoff의 두 가지 라인업에 대해서 이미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일 상위인 플레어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고 가장 엔트리 등급인 아이스무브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Arto 차량은 리뉴얼이 되지 않고 있다가 이번에 카라반 살롱을 앞두고 완전히 리뉴얼이 됐는데, 베이스 차량이 메르세데스 벤츠를 기반으로 하는 것으로 바뀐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 예전 세대 디자인이 아니라 지금 플레어와 아이스무브에 적용되고 있는 새로운 디자인들이 모두 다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바뀐 베이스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 415 CDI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직렬 4기통 차량이고 마력은 110마력에서 150마력까지 된다고 하는데, 이 큰 차체가 150마력으로 움직인다는 것도 참 신기하긴 한데 평지가 많은 유럽 지역이라서 그런지 150마력이 최대라고 하고요. 78 차량과 88 차량 두 대가 나와 있는데 길이에서 차이가 나고 또 뒤에 있는 하중을 받쳐주는 뒷바퀴 축에서 차이가 나는데, 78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7.8m 정도 되는 차량이고요. 88 차량 같은 경우에 길이가 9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허용 하중에서 두 대가 차이가 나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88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보시면 축이 두 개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허용 중량이 5.5톤인 차량이라서 뒤에 엑슬이 두 개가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78 차량 같은 경우에는 허용 하중이 4.5톤이라서 축이 하나만 달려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rto 차량의 전면부 보시고 있으신데요. 앞쪽에 정말 큰 대형 통창이라 정말 좋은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Niesmann Bischoff 마크가 들어가 있는데 벤츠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옆쪽에 사이드미러 보시면 지금 레드 색상으로 강렬하게 포인트를 주고 있는데, 이렇게 사이드미러를 옵션 변경을 해서 색상을 변경할 수 있는 것처럼 이 차량은 외부에 적용하실 수 있는 옵션이 다양하게 있어서 총 128개의 베리에이션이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춰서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후면 수납함 같은 경우에는 Niesmann Bischoff 예전 차량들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정말 깔끔하게 잘 만들어서 이 차량이 정말 어떻게 보면 교과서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늘 마감이 정말 좋은 차량인데, 옆쪽에 벽면에 이런 재질을 사용한 거나 이런 레일들을 옆에 붙여둬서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고리 같은 거 이렇게 걸어둘 수 있도록 해둔 것이나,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의자의 퀄리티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앞쪽에 보이듯이 자전거를 실어서 보관하실 수 있도록 아래쪽에 rack 같은 것도 놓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전기 시스템이 들어가거나 각종 시스템들 들어가는 것들은 이렇게 타공판으로 열기 배출될 수 있도록 잘 마감을 해두고 있는데, 사람 손이 닿지 않도록 깔끔하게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요즘 국내 제조사에서도 많이 업그레이드를 해놔서 비슷한 모습으로 따라가고 있는데 확실히 Niesmann Bischoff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바닥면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데 긁힘에 강한 소재로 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외부 샤워기도 제공이 되고 있어서 밖에서 물 사용하시거나 할 때도 바로 빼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 이 부분은 열어보게 되면 가스 수납함인데요. 10kg 가스통 2개가 들어갈 것 같은 공간인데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난방 시스템이 RD 시스템이기 때문에 10kg 가스통 2개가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아래쪽에는 별도 가스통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 용도는 제가 사실 물어볼 수가 없어서 확인을 못했고, 안쪽에 설비 같은 거 들어가 있는 거 보시면 마감을 해둔 것들 눈여겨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RD 시스템 들어가 있고 가장 앞쪽에는 수납한 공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앞쪽에도 수납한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 안쪽에 수납한 공간 제공이 되고 쇼크옵서버 같은 것 이렇게 제공돼서 위쪽으로 열리는 방식인데 이런 것들도 마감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Niesmann Bischoff Arto 앞쪽에 운전석 조수석 공간 쪽인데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좋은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 차량의 특징이 메르세데스 벤츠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앞쪽에 대시보드나 이런 거 보시면 벤츠가 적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조수석 공간 쪽에 시트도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swivel 시트 적용되어 있는 것 이렇게 눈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쪽에 drop-down bed가 없는데 앞쪽에 모두 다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는데 총 4개의 수납 공간이 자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어서 5분, 6분 정도 둘러 앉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예전에 아이스무브 차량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 등받이 공간이 이렇게 레버를 당겨서 확장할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이렇게 회전하게 되면서 뒤에 두 분이 앉아 가실 수 있는 좌석 공간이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측면에 소재 같은 것들이 니스만 비숍은 다른 차량들에서도 동일했는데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소재가 들어갔는데 이러한 소재는 국내에서는 한 번도 적용된 걸 못 봤는데 이러한 것들 정말 고급스럽고요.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차량 내부에 곳곳에 이렇게 무드등이 들어가 있는데 이러한 것들도 상당히 은은하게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알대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벽면 쪽에 이렇게 알대 송풍구 나올 수 있는 것들도 제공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앞쪽에 출입구 쪽에 보면 이렇게 도어가 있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보면 안쪽에 컨트롤 판넬들 모두 다 숨겨두고 있는데 한쪽에서 모두 다 컨트롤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사용하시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닫아두게 되면 완벽하게 보이지 않게 되는데 이런 것들도 소재감이나 이런 것들 상당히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모던한 느낌으로 깔끔하게 제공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이렇게 가스 스토브와 전기 인덕션까지 함께 제공이 되고 있고 옆쪽에 싱크 볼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러한 것들도 모두 다 대리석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수전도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고요. 주방 아래쪽에는 이렇게 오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다양하게 사실 옵션을 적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이 공간에 수납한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뭐 냉장고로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걸 봤었는데 실내도 25,000가지가 넘게 옵션을 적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 조합을 다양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 괜찮아 보이고, 뒤쪽에 이렇게 냉장고가 가구처럼 이렇게 숨겨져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옆에 보시면 이렇게 빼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수납한 공간이 있는데 와인잔이나 간단한 식료품들 넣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이렇게 대형 옷장 공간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정말 광활한 공간이고요. 차량이 9m 정도 되기 때문에 큰 공간이고 앞쪽에 거울도 완전 풀 사이즈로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가운데 이렇게 도어를 닫으실 수가 있어서 앞쪽 공간과 완전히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이 공간 자체는 화장실 및 샤워실 공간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이 문이 상당히 유용하게 적용이 될 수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 및 샤워실이 도어 하나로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양쪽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화장실이 이렇게 문이 열려 있는 상태인데 화장실도 보시면 깔끔하게 제공되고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도어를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옆쪽에 이제 샤워실 공간 안쪽을 보실 수가 있는데, 샤워실 공간도 보시면 위쪽에 환기구나 샤워기나 이런 것들 모던하게 니스만 비숍의 디자인 언어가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독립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세면대가 있는 공간인데요. 세면대 늘 그렇지만 고급스러운 차량들 늘 이렇게 대리석으로 사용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 수납한 공간 3개가 제공이 되고요. 가장 뒤쪽에 침실 같은 경우에 올라갈 수 있는 스텝이 마련되어 있는데 스텝 지금 열려 있는데 여기 이렇게 닫아두게 되면 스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 수납한 공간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침실 쪽에도 이렇게 별도로 닫으실 수 있는 도어가 마련되어 있어서 침실 공간 완전히 앞쪽과 분리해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열어보면 안쪽에 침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침실 공간은 예전에 다른 Niesmann Bischoff 차량과 비슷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정말 고급스럽고요. 뒤쪽에 색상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춰서 다양하게 바꾸실 수가 있고, 앞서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내에 인테리어를 옵션 적용하시는 것에 따라서 25,000개가 넘는 조합이 나온다고 하니까 정말 고급스러움의 끝판왕다운 차량이고, 위쪽으로 해키창 마련되어 있고 안쪽에 TV 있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실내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니스만 비숍의 Arto 차량 살펴봤는데요. 보신 것처럼 정말 많은 분들이 Arto 차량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오늘 영상에서 정말 좋은 퀄리티로 못 보여드린 게 정말 아쉬운데, 마지막으로 가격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Arto 88 차량의 차량 가격은 기본 가격이 16만 유로 정도 하고요. 옵션과 세금을 모두 포함했을 때는 26만 유로 정도 돼서 확실히 옵션이 많이 들어가는 차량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 Arto 78 차량 같은 경우에도 기본 가격은 14만 유로 정도 되는데 옵션을 넣었을 때는 21만 유로 정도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니스만 비숍의 중간급 레벨의 차량인 것을 감안한다면 적당한 가격처럼 느껴지는데 전체적인 고급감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 여러분들도 보시는 재미가 있으셨길 바랍니다. Niesmann Bischoff Arto에 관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디테일이 퀄리티다. 주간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